강물이 되면 그대의 꽃잎도 띄울게.
빨리 가사 찾아서 줘봐요.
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.
오. 자, 폴카 언니의 핫클립. 그 인기 연예인 같은 유튜버를 모셔서 노래시키기.
내가 눈 감고 바람이.
그리고 옆에서 제가 화음을 넣는 거 있잖아요. 중간중간 끼어들면서 막 넣는 거.
진짜? 시를 위한 시 가사.
네. 그거를 그 좋은 콘텐츠 같은데요, 이거?
좋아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자.
네. 이런 막무가내 유튜버는 정말 만나기 힘든데, 정말 대한민국의 거의 탑입니다.
큐! 큐! <laughs> 얼른 하세요.
내 얼굴은 소중하니까 좀 카메라는 닦고 해야지.
자.
이게 부담이 없어. 여러분들 아무나 출연하셔요. 왜냐면 아무도 안 봐. 한 대여섯 명 보나?
<laughs> 봐? 12명 봐요, 12명.
대여섯 명 봐, 대여섯 명.
아유, 골수 팬이 있어요.
그렇지만 나중에 나중에 내가 유명해지면 이런 게 다 기록으로 남는 거지.
그럼요. 그럼요.
그렇지.
영신 언니 지금 방송 출연 중인 거 대박 나면 윤영신은 내가 키웠다.
오, 된다. 자, 우리 자, 불러볼까요? 배워봅시다. 가사 띄었어요?
어디 갔어?
자, 열기. 근데 편집을 안 하면서 자막 같은 거 넣대요? 참 희한해.
되게 보면 볼수록 신기한 채널이에요.
이게 굉장히 슬퍼요. 원래 슬픈 가사예요. 자, 불러볼게요.
<clears throat> 네.
함께 배워봐요. 바람이 불어 꽃이 떨어져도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. 내가 눈 감고 강물이 되면 그대의 꽃잎도 띄울게. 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. 내가 눈 감고 바람이 되면 그대의 별들도 띄울게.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높아 여기는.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를 데려가줘요. 나의 별들도 가을로 사라져. 지금 하지가 딱 넘어갔잖아. 이 노래 그대 날 위해 울지 말아요.
아, 왜 끝까지 얼른 해야지.
내가 눈 감고 바람이 되면 그대의 별들도 띄울게. 딱 이러면서 이 간주가 따라라라라라 들어봤어요?
아,
따라라라란 따라라라라라 오케스트라가 딱 나와. 너무 멋있어요.
어,
이 이영훈 씨가 작곡한 노래들이 굉장히 클래식해.
아, 시적이다.
예.
그죠?
좀 품격도 있고 오래 들어도 질리지 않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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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랑이 지나가면, 붉은 노을, 어?
아, 그게 다,
소녀, 그녀의 웃음소리뿐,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, 이런 이문세의 노래 거의 다를 이 사람이 했어요.
어, 음, 이영은.
예전에 이영훈 작곡가가.
아하, 그렇구나.
그 전에 이문세가 1집인가 2집인가 냈었거든?
예.
그러니까 3집 때부터 만났을 거야 아마.
아, 아,
이영훈이 더 젊어. 지금 돌아가셨지만은. 근데 서로 무명일 때 만난 거야. 근데 그 파랑새라는 노래 아세요?
예. 네.
삐리삐리삐리 파랑새. 그게 이제 이문세의 그 초창기 노래인데 그때 한 1, 20만 장밖에 안 팔린 거야.
음,
근데 이 노래로 150만 장이 팔렸대요.
음. 그 시대에. 예.
3집, 4집, 5집 막 이래가지고. 그때는 노래가 이렇게 우리 테이프나 그 레코드로 나오잖아.
아, CD.
그러면 노래가 요즘엔 디지털 싱글이잖아.
네, 네.
한 곡밖에 안 나온다고. 근데 그때는 A면 B면 해가지고 A면 타이틀, B면 타이틀.
음, 그럼요. 여섯 곡, 여섯 곡, 뭐, 일곱 곡, 일곱 곡 들어있죠.
그러니까 한 앨범에서 명곡이 몇 곡, 한 대여섯 곡씩 들어가 있는 거야.
아, 아,
그러니까 대단한 분이죠. 이 노래 연습 한번 해봐요.
괜찮네요.
네.
음,
됐습니다, 이제. 17분이나 나왔네.
들어.
아, 이 노래 들어보니까 어때요? 본인하고 좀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?
네. 고품격 가사.
이거를 스튜디오에서 찍지만 이렇게 차 타고 가다가 어디 이렇게 코스모스 같은 거 이렇게 흩날리는 천변가 같은 데 있잖아.
네, 네.
근데 잠깐 차 세워놓고 찍어봐.
음. 어,
어? 어울리지. 요즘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 이제 하지가 지났잖아.
네.
맞나? 안 지났나?
하지 지났어요.
하지 감자. 맛있잖아.
하지 감자.
하지 지나니까 이제 선선하게 이제 바람 불고 이제 태풍 올 때 됐잖아.
어.
Makes you wonder.